안녕하세요, 낭만사과입니다. 이 나무는 피라칸타입니다. 피라칸타, 피라칸사스라고 하기도 하죠. 어, 그 원래 그 뜻을 의미하면, 피라칸타의 뜻을 의미하면 지난번에도 영상에 한번 올렸는데 불의 가시라 그러죠. 불의 가시. 빨간색, 원래 그 빨간색 열매가 아마 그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그 빨간색 열매, 분재로서는 빨간색 열매가 그닥 뭐, 어, 대접받지는 <laughs> 못하지만 어쨌든 원나무는 붉은색 열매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마 불의 가시라고 한 것 같은데, 이 나무 자체가 가시가 있고, 그리고 빨간색 열매가 엄청나게 열리죠. 뭐 잎 열릴 때 보면 어, 잎보다 열매가 훨씬 많이 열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나무를 뒤덮을 정도의 그런 열매가 달리는 게 이 피라칸사스죠. 아마 제가 분재 수종 중에서 가장 많은 열매를 자랑한 나무 같아요. 요 나무를 제가, 어, 친구가 그 뭐야, 아, 전원주택으로 이사 간다길래 너 나무 하나 선물할 테니 어떤 나무가 좋냐고 물어봤더만, 아, 본인은 예쁜 열매가, 특히 빨간색 열매가 많이 달리는 그 뭐 어떤 열매 달리는 나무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딱 생각한 게 이 피라칸타. 이 나무를 갖다가 딱 생각에 떠올리고, 근데 이 나무가 분재로 나올 때 보면, 이렇게 나올 때 팔릴 때 보면, 경매에 나올 때 보면 큰 나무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. 이게 지금 요 나무가 지금 화면상에는 작아 보이는데 큰 나무입니다. 커요. 분재치고는 아주 큰 나무입니다. 이게 지금 아마 저기 아마 수고가 아마 한 칠, 팔십 센티미터 되는 나무입니다. 그리고 저 분도 엄청 커. <laughs> 분도 저거, 저, 저 분 무게만 해도 아마 거의 마사 한 푸대가 들어간 거의 이십 킬로그램에 가까운 무게입니다. 제가 보기엔 이십 킬로그램도 안 되고 한 십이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그 무게가 됩니다. 제가 엄청나게 큰 나무입니다. 그리고 그래서 요 놈을 갖다가 정원수로 심으면 뭐 금방 크죠. 정원에 크면 금방 클 거 아니에요. 어, 그리고 저 나무가 어, 추위에도 상당히 강합니다. 남부 수종이지만은 이게 서울에 오면 저거, 저거 제가 지금 서울에 보면 제가 그냥 가로수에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땅에다 심어도 그냥 바람 막 겨울에 막 엄청나게 바람 불고 그런 데 심지만 않으면 얼마든지 그냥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뭐 지금 뭐 가로수로 뭐 널려 있으니까 아마 안전하니까 그렇게 심지 않았겠습니까? 제가 뭐 땅에다 심어보고 <laughs> 키워보진 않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월등히, 월동이 가능하리라고 봅니다.
그래서 제가 요 놈을 딱 해서 친구한테 사진을 보냈더만, 야, 제가 친구를 너무 무시했나 보다. 안 이쁘대. 안 이쁘다고. 그래서 제가, 야, 안 이쁘면 내가 가서 다 전장에서 이쁘게 만들어준다고 해도 안 이쁘, 싫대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냥 제가 가지고 있던 좀 큰 나무 중에서 빨간 열매 달리는 장수홍 그 <laughs> 사과나무를 갖다가 좀 큰 놈이 하나 있어서 그 놈을 심어주고, 이놈은 졸지에 어? 고아가 돼버린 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이거를, 예? 뭐 버릴 수도 없고, 이걸 누가 뭐 이걸 누가 그렇다 해서 이걸 분재한 사람이 누가 이렇게, 이렇게 생긴 놈을 참 난감하잖아요. 이거 사라 그러면 <laughs> 누가 저거를 살라고 하겠어. 그래서 이 놈을 갖다가 어떻게든 한번 어, 만들어 보자고 지금, 어, 지금 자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뭐 가지가 막 바로바로 나오죠. 이거 얘도 아주 진짜 기르기에는 <laughs> 기른다, 어, 키우기에는 딱 그 진짜 어려움이 하나도 없는 나무죠. 그냥 뭐 특별히 뭐 하는 뭐 진짜 애로사항이 없는 나무예요. 자르면 자란 대로 가지가 나오니까 어, 뭐 언제든지 가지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 자르기 시작, 봄부터 자르기 시작해갖고 가을까지 잘라야 돼요. 제가 보기에는 한 뭐, 한 거의 한 팔월 달에 잘라도 가지를 다시 내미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엔간한 나무는 너무 늦게 자르면 막 가지가 마르고 막 고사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얘는 그렇지도 않는 것 같아. 단지 이제 너무 늦게 자르면 그 가지에서는 뭐 열매가 다음에 이제 오지 않겠지만은 열매 원체 많기 때문에 열매 달릴 가지 몇 개만 남겨놓고 <laughs> 잘라버리면 다음에 열매가 뭐 풍성하게 오지는 않지만은 볼 만큼 옵니다. 그게 다른 나무만큼은 오다 보니까 진짜로 그 초보인들이 분재를 입문할 때도 딱 좋은 나무 같아요. 네. 그런 정도의 나무인데 지금 요 놈을 가지고 어 이렇게 어떻게 나무를 만들어 볼까 하다가, 근데 이걸 아무리 가지가 잘 나오고 하는 나무라도 제가 지금 기본이, 어? 저 근상에 그래서 그나마 목대는 그나마 좀 어느 정도 복은 먹에 들어가 있는데 가지들의 기본에 있던 가지들의 자세들이 너무 그 저거 뭐야 연대감이 없죠. 그냥 한 가지의 굵기가 그냥 가지들이 쭉쭉 뻗어서 시작과 끝이 똑같다고 봐요. 지금 남아있는 다른 것 다 잘라버리고 제가 두 개를 남겨놨습니다. 두 개를 저놈을 갖다가 바람수용으로 만들려고 두 놈을 날려버리고 두 놈을 남겨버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버렸습니다. 나머지는 가지를 새로 받고 저 두 놈을 가지고 가지를 나무를 만들려고 한 겁니다. 싹 잘라버리고 그 전부 다 가지를 새로 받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저 근상에 저 목대에 저기서 가지를 새로 <laughs> 받아본들 뭐가 나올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있는 가지를 가지고 그냥 이용해서 어떤 걸 만들어 보자 해서 저 가지 두 개 있는 가지 남겨서 어, 바람 수형으로 만들어 보자고 해서 지금 전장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지금 저 상태에서 보면 진짜 썰렁합니다. 예, 보시기에도 썰렁하고. 지금 아마 좀 있으면 작업이 끝난 영상이 나오겠지만은 <laughs> 차라리 어, 분에 옮기기 전에 영상, 저 상태, 저 철사는 지금 안 걸었잖아요. 전장만 한 상태가 나을 수도 있지만은, 하지만 저 상태로 계속 키우면은 어, 저기에서는 뭐 발전이 없고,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새로 만든 수형에서 어, 뭔가를 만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, 어, 지금 분갈이까지 하고 있습니다. 분이 너무 커서 지금 작은 분에 옮기고 있는 겁니다. 이 저렇게 그냥 제 같은 경우는 뭐 대충 심어놔도 잘 큰 나무인데 굳이 저렇게 뭘 배양하겠다고 저렇게 크게 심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어, 그보다 작은 분에 옮기고 있습니다. 뭐 저분도 사실 분재로서는 뭐 작은 분은 아니고 큰 분이죠. 근데 저 나무 자체를 어느 정도 그 이제 뭐 아직 그 저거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분을 좀 큰 나무 분에다가 옮겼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배양분에 이렇게 옮기고 뭐 별 그러지 않아요. 원래 배양할 때도 됩니다. 인간에서 배양분 주지도 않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배양분에 크게 옮겨서 그렇게 할 이유가 없이 그냥 아무, 아무거나 심어놔도 아무 데나 심어놔도 잘 크고 뭐 그냥 크지 말라고 해도 막 엄청 잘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저 분에다가 그냥 지금 무슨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 분재분은 분재분인데 저기 무슨 저런 저 뭐야 그 야생화분 비슷한 그런 분이 돌아다니는 게 하나 있길래 심었습니다. 어, 되게 큰 뿌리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다 잘라버렸습니다. 다 잘라보고 지금 영상에 남는데 엄청 많이 잘라갖고 지금 거의 뭐 반 정도는 큰 뿌리들 잘려나간 상태이고, 원래 뭐 저거 같은 경우는 치목이 엄청나게 잘 됩니다. 그냥 대충 묶어놔도 그냥 뭐 싸매 나오면 그냥 바, 바로 뿌리 내립니다. <laughs> 제가 작년에 뭐 팔월 달에도 뭐 치목을 해보고 막 칠월 달인가 팔월 달에도 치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얼마나 치목이 잘 되는 거야. 엄청나게 잘 됩니다. 근데 제 같은 경우는 치목을 한다고 해서 저 위에서 치목을 한다고 해서 뭐 지금보다 나아질 게 없을 것 같아요. 차라리 그냥 있는 저 아래쪽에 근장과 저 뿌리를 갖다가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차라리 어, 위에서 치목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심었습니다.
아, 이놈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게 이 수형이 나오질 않, 이 지금 마지막에 <laughs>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끝나도 아, 이렇구나 하는 느낌이 없는 그런 수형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다 미리 찍어 놨다가 어, 한 일 년 정도 배양해서 어느 정도 가지를 받아서, 일, 아, 일 년이면 얘 같은 경우는 가지를 한 두 번 정도 받을 수 있어요. 아, 두 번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어느 정도 가지를 받아서 어느 정도 수형이 갖춰지면 그때 한번 올릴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, 아이 뭐 굳이 뭐 그렇다고 해서 일 년 뒤에 올린다고 해서 이게 뭐 특별히 당장 뭐 대단한 그런 수형이 만들어질 건 아니라서 그냥 오늘 비도 오고 한가하고 해서 오늘 영상을 작업을 했습니다. 그냥 작업은 며칠 전에 한 겁니다. 며칠 전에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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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오 일이나 칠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작업한 거고, 그냥 영상만 찍어 놨다가 오늘 메이데이라서 쉬는 날이죠. 아니 뭐 저는 쉬진 않고 비가 와서 쉬는 겁니다. <laughs> 메이데이라서 쉰 게 아니라 비가 와서, 어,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진짜 오늘 하루 쉬어서 어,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 지금 뭐 다른 거는 특별히 할 거 없고, 가지가, 어, 바람 수형이 되기 위해서 가지 위까지 하나가 손을 봐야 돼서 방향을 바꿔야 해서 철사를 지금 걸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는 바람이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, 지금은 좀 많이 허접합니다. 허접하고 좀 조악한데, 아, 이 모든 것이 다 그 뭐야 나무를 키우는 것이, 어, 그 인간이 시작만, 인간이 시작하고 결국은 그 세월이 나무를 다 키워가고, 그리고 거기에서 인간의 정성이 보태지면 이제 비로소 멋진 분재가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나무 그 뭐야 못생기고 막 이런 거 한 삼 년, 오 년만 이렇게 키워보시면 완전 다른 나무가 됩니다. 정성을 들여서 키우면. 아, 저는 막 그 허접한 나무가 <laughs> 엄청 많아요. <laughs> 근데 왜 그런가 하면, 어, 허접한 걸 사는 것도 있지만, 그런데 허접한 걸 사면 어떤, 예를 들어서 치워버리면 되는데, 아, 이, 그걸 못 끊어버려. 미련을. 미련을 못 끊어버리고 계속 키웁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는 것은 허접한 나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<laughs> 많이 올리는 겁니다. <laughs> 그 진짜 멋진 나무를 가지고 영상을 갖다 올릴 수도 있겠지만은, 멋진 나무를 가지고 영상을 올리면 할 게 없어요. 사실은 제가 멋진 나무를 가지고 뭐 내 나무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뭘 멋진 나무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별로 봐주지도 않더라고요. 제가 한두 개 있는 거 올리면 별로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어쨌든 간에 오늘 메이데이에 음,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. 아, 좀 이 진짜 허접한 나무이지만은 제가 세월의 힘으로 훌륭한 나무 분재로서 키워보겠습니다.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